출근길 하나님 말씀과 동행하는 출동 큐티의 진규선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제가 낭독하겠습니다. 이에 바리새인들이 가서 어떻게 하면 예수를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할까 상의하고 자기 제자들을 헤롯 당원들과 함께 예수께 보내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진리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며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심이니이다. 그러면 당신의 생각에는 어떠한지 우리에게 이르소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아니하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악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세금 낼 돈을 내게 보이라 하시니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이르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놀랍게 여겨 예수를 떠나가니라. 아멘. 어, 오늘은 이제 이 바리새인들이 그리고, 어, 헤롯 당원들과 함께, 그 헤롯 당원들이라는 말은 그 우리가 뭐 여러 가지로 많이 해석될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조금 이렇게 이제 정치적으로 그 민족주의자들인, 그리고 좀 과격한 성향을 지니고 있는, 어, 그러한 어떤 그 군사, 아, 이제 그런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모여가지고 예수님을 처음엔 비꼽니다. 아, 뭐 정말 이 아무나 다 만나는 당신, 뭐 훌륭하다 하지만 사실상 이제 그 너는 뭐 세리랑 창녀랑 이렇게 이제 소위 말해서 어중이 떠중이 모아가지고 어 이게 스승 노릇하는 놈이구나, 뭐 이런 식으로 비꼬는 거예요. 이제 이런 이제 그런 비꼬면서 이제 뭘 질문했냐 그러면은, 이 세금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 딱 물어봐요. 세금을 바치는 게 옳냐 옳지 않느냐. 이게 세금을 바치는 것은 하나의 부당한 어떤 그 억압이라고 민족주의자들은 생각을 했거든요. 물론 그걸 거부할 수는 없었습니다. 뭐 어떻게 거부를 하겠어요. 그런데, 어, 이 세금을 바치는 것을 굉장히 굴욕적으로, 어, 생각을 했었고, 어, 또 한편으로는 이게 또 이 형상, 이제 형상이 있었기 때문에 이게 마치 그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좀 달리 이게, 어, 이 형상이 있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불쾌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마치 이제 우상숭배하는 것처럼요. 그래서 이제 그 민중들은 불만이 많았고 세금은 안 낼 수는 없는 어떤 그러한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유월절이라는 행사 자체로 이제 모였는데, 유월절 자체가 본래는 그 이집트 탈출, 제국으로부터의 해방, 제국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이런 것들이 이제 기념하는 날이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지금 이 좀 뭐랄까 긴장이 고조되는 유대인 나름대로의 어떤 그 명절이긴 했지만 동시에 어떤 저항적인 의미가 있는 그런 명절을 이 유월절로서 이제 유대인들도 인식을 했었고, 그리고 또 로마도 그걸 인지했기 때문에 이 유대인의 유월절에는 좀 유독 이 로마의 이제 그 군대들을 좀 배치를 해가지고 민란이 일어나지 않도록, 이제 있으면은 미리 좀 제압하도록 그런 식으로 이렇게 굉장히 만반의 준비를 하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분위기 속에서 세금을 바치는 게 옳으냐 이렇게 이제 물어보니까 당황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문자 그대로 이제 시험을 하는 거죠. 마치 어, 일제 치하에서 어떤 그 새로운 가르침을 어, 이렇게 그 선포하고 있는 그 예수님에게 와가지고 이 일본에게 어, 이 세금을 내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제 물어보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어, 그게 이제 또 종교적인 것과 엮여 있으니까 이제 더 사실은 이제 곤란한 그런 부분이죠. 이제 이런 상황에서 근데 예수님께서 어, 하신 말씀이 굉장히 좀 어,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줍니다. 예수님이 이제 돈 하나를 가져오라고 데나리온 하나를 딱 가져오라고 하는데, 이제 데나리온 보니까 이때 당시에 이, 이 뭐랄까, 이 동전에는 황제 형상이 새겨져 있고, 그 다음에 어, 또 황제의 형상뿐만 아니라 이 황제는 뭐 하나님의 아들이다, 뭐, 뭐 이런 식의 어떤 그 글귀가 쓰여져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신성 모독적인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걸 딱 들고 와가지고 이제 자, 지금 이 형상과 글이, 글이라는 게 이제 그런 거죠. 글. 형상은 이제 황제 형상이 있고, 그 다음에 글은 뭐냐 하면은 이제 그 이제 이 황제는 혹은 이, 이 신은 뭐 신의 아들이다, 뭐 이런 문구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딱 있는데, 자, 이걸 보면서 이게 누구 거냐? 가이사, 카이사르, 황제, 로마 황제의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 그러면 황제의 것은 황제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쳐라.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 이 말씀이 사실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얼핏 생각하면은 아, 이게 이게 정교 분리를 지금 예수님께서 <laughs> 말씀하시는구나. 어, 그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좀 받아들일 수는 있겠지만, 그게 좀 뭐랄까, 그 단순히 그런 게 아니에요. 지금 예수님을 책 잡으려고 했는데 어, 책 잡으려고 한 사람들이 지금 어, 가져온 동전 자체를 지금 그런 걸 쓰고 있다는 거죠. 그게 무슨 말씀이냐면은 이미 지금 로마, 그러니까 사실은 유대인들은 로마와 전쟁을 이제 치르기도 했거든요. 이제 그렇게 두 번에 걸쳐가지고, 어, 그래서 단순히 이제 유대인들이 비겁한 그런 사람들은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고 정말 민족주의자적인 어떤 그러한 그 저항 의식을 갖고 정말 전쟁을 치른 그런 이제 역사도 있는 그런 민족인데, 지금 예수님께서 이제 하시는 말씀은 왜 이런 걸로 이제 시비를 거느냐, 공연히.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지금. 동전 가져와 보라 하니까 자기네들도 이미 사실은 세금을 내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미 그 카이사르의 그 돈을 자기네들이 이제 가지고 그걸 가지고 뭐 이것저것 하겠죠. 심지어 유월절에서 예루살렘 성 내에서. 그러니까 이것 자체가 굉장히 모순적인 거예요. 이게 공연히 시비를 걸려고 온 사람들로 하여금 어 지금 너희들이 뭐 하는 짓이냐라는 것을 폭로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지금 어 책을 잡고 시비를 걸려면은 한도 끝도 없고 나도 너희들 충분히 책 잡을 수 있지만 그냥 여기서 이제 끝내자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퍼포먼스 자체가 전체적으로. 이게 단순히 정교 분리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 바쳐야 된다라는 뭐 그런 <laughs> 이야기를 한다기보다는 조금은 더 우리가 이제 깊이 있게 들어가 보면은 이제 우리가 지금 뭐랄까 소위 말해서 말꼬투리 잡는 거 있잖아요. 그게 여러분 정직한 어떤 그 가르침과 진리와 어떤 우리 인생에 있어서 주요한 실천을 쫓아가는데 발견할 수 있는 것과 하등의 상관이 없다는 걸 지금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 지금 예수님이 뭐 바쳐라 바치지 말라 이렇게 이제 말씀하지 않으신 것을 가지고 아 세금 바쳐야 되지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게 아니라 지금 바리새인들이 하는 행태를 지금 고발하는 겁니다. 그 행태가 민족주의자적인 어떤 그 저항의식, 어, 이게 또 지금 정죄당하는 것도 아니거든요. 우리가 이제 오해를 하면 안 돼요. 우리가 민족주의적인 어떤 그러한 그 애국심이나 이런 것들을 지금 여기서 폄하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단순히 지금 정교 분리를 이야기를 하는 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때는 정교 분리 개념 자체가 당연히 없었죠. 예수님은 어, 순전히 영적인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제 선포하고 다니셨고 그 나라를 꿈꾸셨지만 거기에는 이 정치적인 전복도 포함되어 있는 게 당연했거든요. 그러나 이제 지금 바리새인들이 찾아와서 묻고 하는 이야기는 어, 무엇입니까? 시비를 거는 거예요. 시비를 거는 거.
세금을 지금 예수님이 그러니까 그럼 예수님은 여러분 세금을 내란 얘기예요? 내지 말란 얘기예요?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불필요하게 뭐랄까 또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는데 방해받는 일을 어, 하지 않는 게 예수님의 또 실천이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예수님 다 세금을 내고 다니셨어요. 왜냐하면 불필요한 충돌을 피하는 게 지혜였거든요. 불필요한. 예수님이 생각하실 때는 이게 지금 세금을 낸다 안 낸다가 중요한 게 어차피 아니었거든요. 왜냐하면 조만간 하나님 나라가 임할, 임할 것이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은 좀 예수님의 관점으로 봤을 때는 그게 좀 별로 그렇게 중요한 문제가 아니었을 수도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는 그게 되게 심각했어요. 유대인들은 좀 뭐랄까 과도한 세를 이제 부담받고 있었기 때문에 어, 그 소득에 뭐 과할 경우에는 뭐 삼분의 일까지도 이제 아마 소, 그 세금으로 내야 했단 말이에요. 어떨 때는 이제 뭐 절반을 내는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그러니까 이게 뭐 온갖 뭐 통행료도 내야 되고 뭐, 뭐 무슨 세 무슨 세 이제 시비 걸어가지고 이제 내라는 세가 엄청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어, 필요하면은 그냥 세금을 냈어요. 왜냐? 지금 예수님에게 중요한 것은 그 세금을 내냐 안 내냐로 이제 싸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 나라였기 때문에. 게다가 어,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이 그렇다면은 목사님이 이제 정치적인 어떤 그 부당한 것에 우리가 어, 눈을 감고 그냥 하나님 나라를 기다려야 됩니까? 그게 예수님의 뜻입니까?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 그렇진 않죠. 예수님께서 생각하셨던 것은 우선순위와 그 다음에 바리새인들의 악함을 지적하고자 그들의 모순들을 지적하고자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고, 비록 예수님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적극적인 어떤 그 태도를 취한 것은 아니지만 그 이유는 하나님 나라가 임박했다라고 이제 믿으셨고 그렇게 가르쳤기 때문에 그렇게 행동하신 것이고, 그것이 옳다, 그것에 그냥 어, 따라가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신 건 전혀 아니에요. 언제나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을 정죄했습니다. 잘못된 부당한 권력자들의 억압을 정죄했습니다. 근데 다만 예수님은 그들에게 심판이 임할 것이기 때문에 그냥 어, 그것에 대해서 힘을 빼지 않으시고 어디에 더 포커스를 맞춰야 될까 이제 그렇게 이제 행동하셨던 것이지, 우리는 어, 두 개 다 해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의 우선순위, 그 왜냐하면 궁극적인 희망 우리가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러나 동시에 우리가 법, 법을 지키되 만약에 국가라든지 법이 어, 이 하나님 나라의 그 관점으로 볼 때 사람을 억압하거나 인권을 침해하는 것이라면은 우리가 마땅히 거기에 어, 저항해야 되는 겁니다. 이 두 개를 우리가 이제 잘 구별해서 생각해야 돼요. 지금 여기에 관, 관점 혹은 중점은 어디에 있느냐? 어, 이 시비 거는 이 바리새인들의 악함을 지적하는 데 있다.
공연한 시비를 어, 걸, 거는, 말꼬리 붙잡고 흠잡으려고 하는 그러한 어떤 그 사람들의 그 행태를 꼬집는 데 있다. 거기에 우리가 어, 집중을 하면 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이 좀 많이 어렵거든요, 사실. 말씀이 많이 어렵지만 우리가 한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나는 지금 어, 선한 일을, 예수님의 그 어떤 선한 의도를 내가 왜곡하고 괜히 꼬투리 잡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리고 심지어 뭐 예수님뿐만 아니라 많은 여러 사람들이 있어요. 많은 여러 사람들이 선한 일을 하고 나름대로 무언가 좋은 일을 하려고 하는데 괜히 가서 꼬투리 잡고 시비 걸고 방해하고 흠잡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혹시나 우리에게 있진 않은지, 그거를 우리가 이제 반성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동시에 하나님 나라가 임박했다는 사실이 결코 이 세상 현세의 문제를 적극적으로 해결하는데 어, 가로막아서는 안 된다는 걸 우리가 이제 기억을 잘 하고, 이 본문을 어, 우리가 정말 균형 잡힌 그런 해석을 갖고서 우리가 이제 우리의 신앙을 잘 키워나가고 또 하루하루 실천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이 바리새인의 그 잘못된 어, 태도를 우리가 거울 교사, 반면 교사로 삼고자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리새인처럼 우리가 선한 일을 행하고 실천하는 사람들을 괜히 어, 비꼬고 꼬투리 잡고 그들을 방해하는 것은 아닌지 우리 스스로 돌아보게 하옵소서. 선한 일을 하는 자들 우리가 응원하고 밀어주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임박한 나라를 우리가 기억하되 그들의 어떤 그 악한 권력자들의 아니면은 우리 사회에 만연해 있는 구조적인 악에 대해서 우리가 깨어서 그런 것들을 또한 비판하고 지적하고 고쳐나갈 수 있는 그러한 선하고 능력 있고 지혜로운 정의로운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주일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어, 은혜와 평안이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축복하고요. 혹시나 오늘 어, 일을 나가시는 분이 있다면 여러분 귀한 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사명감 갖고, 그리고 또한 안전하고 정말 어, 화목한 그러한 그 사명을 잘 감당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출동 큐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어, 또 이제 이 주일 예배 설교가 있으니까 여러분 그것도 참고하셔서 어, 평안하고 어, 은혜로운 그런 주일 보내시길 바랍니다. 출동 큐티 내일 아침 여섯 시에 다시 만나겠습니다.